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이번 동영상은 어, m.2 ssd 두 개를 갖고 RAID 영을 구성하여서 한번 속도를 측정하여 보았습니다. 음, RAID 영이라는 거는 어, 하드디스크 두 개가 필요한데요. 어, 이 방식이 어떤 거냐면은 어, 컴퓨터에서 하드디스크 두 개 나눠 쓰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처음에 첫 번째 하드에 쓰고 그 다음엔 두 번째 하드에 데이터를 쓰고 어, 그렇게 하드디스크 두 개의 데이터를 분배함으로써 음, 그 성능을 향상시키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 저는 이론적으로만 그렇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요번에 어, 어, 여기 구칠공 evo 플러스 m.2 이 테라짜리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. 두 개를 구매를 해서 제 데스크탑에 어, 이 두 개를 갖고 RAID 영을 한번 구축을 하여 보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한번 어, 성능이 얼마나 빠른지 어, 한번 테스트를 해 보았고요. 요 위에 있는 거는 제가 옛날에 쓰고 있던 에스케이 하이닉스 m.2를 한번 네, 갖고 윈도우를 설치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속도가 얼마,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네, 했는데요. 어, 근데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다가 중간에 뻑이 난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얘는 설치를 못했고요. 어, 여기 보면은 왼쪽 거는 RAID 영을 구축해서 윈도우를 설치한 거고, 오른쪽 거는 어, 이거 구칠공 evo 플러스 하나에다가 윈도우를 설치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구칠공 evo 플러스 두 개를 어, 컴퓨터에 꽂고 두 개의 이제 어, RAID 영을 구축을 한 거죠. 한번 그러면은 속도가 얼마 차이 나는지 한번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, 중간에 뛰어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릴 거니까요. 어, 좀 결과를 빨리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, 이거를 그냥 좀 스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스킵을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 과정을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 갖고 네, 일부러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되지 않아? 여보세요? 아빠, 어? 어. 응? 그 그쪽에 커피 요즘에 잘 팔리고 있냐고. 어, 좋아, 좋아. 어. 음.
네, 지금 윈도우 설치가 끝났고요. 지금 보면은 원래 RAID 영 같은 경우에는 어, 데이터를 하드 두 군데다가 나눠 쓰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야 되는데 전혀 빠른 것 같지가 않은 걸 아, 느낄 수 있었고요. 오히려 좀 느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어, 제 생각에는 어, 제가 그렇게 고사양의 메인보드가 아니고 어, 그냥 가성비 좋은 저렴한 메인보드를 쓰고 있는데 아마 그런 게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요즘 나오는 m.2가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아, 메인보드에서 뭐 어떻게 어, RAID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닌가, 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좀 더 고사양, 어, 고사양으로 가야지, 어, RAID 기능을 제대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한번 또 다른, 어, 걸로, 예를 들면은 램디스크를, 램디스크를 설치해서 한번 비교한다든지, 네, 다양한 하드디스크를 갖고 한번 또 한번 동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했고요. 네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